안녕하세요, 왔다맨입니다. 오늘은 선재레저 바다낚시터에 왔습니다. 선재레저 바다낚시터 방갈로에 서면요, 영흥대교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 기분 그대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 방갈로 들어왔고요. 앞쪽에는 3번 가두리가 보입니다. 3번 가두리 좌측으로 어집이 있다고 하니까요. 그쪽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혼바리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채비는 1.75호 530대 4000번 릴 4호 원줄에 4호 목줄, 바늘은 8호 사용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지렁이 새우조합, 지세조합으로 3번 가두리 좌측 끝 어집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먹음직하게 미끼 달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주고, 비 온다고 해서 걱정했더니만 비는 안 오고 날씨 무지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더워서 그늘에 좀 앉았습니다. 얼마나 큰 녀석이 나오려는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자, 들어갑니다. 들어갔다. 야, 왔다 왔다. <laughs> 참돔 같은데요? 꾹 치는 거 보니까. 돗돔.
이게 뭔 일이래?
<laughs> 야, 명꽝했습니다. 너무 예쁜 돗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이야. <laughs> 그래도 손맛 좋네요, 저에게. 고맙다. <laughs>
이거 한 마리 잡았어? 하나 팍 올리길래 아 뭔가 뗀 거 잡은 거 같다. 그래서
저 어집 노렸는데 큰 놈인 줄 알고.
먹어봐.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어우, 뭐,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대표님.
천천히 해.
지금 여기 자통 어집 계속 노리고 있었거든요.
그러지 않아도 돼. 이 앞에도 괜찮아. 초리대 끝에서 한 1m. 거기도 나쁘지 않아. 차라리 한 2m를 확 뛰어버려. 지금 고기 참돔이 다 뜨고 있잖아, 저렇게. 그래서 한 10분에서 안 되면은 다시 깊게 줘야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앞치기로 전방 한 6, 7m 앞쪽에 수심 2m부터 이제 바꿔가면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참돔 방류를 많이 하셔가지고요. 참돔 손맛 좀 더 보겠습니다. 2m 수심에 반응이 없어서요. 일단 2.5m로 바꿔봤습니다. 2.5m에도 반응이 없어서요. 3m로 수심 변경했습니다. 오! 오! 입질, 입질. 이야! 잡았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이게 뭔 일이래?
그래도 손맛은 봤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해당 수심을 찾았으니까 3m에 계속 한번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참돔 다시 노려보겠습니다.
잠시 후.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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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요 방정대는, 참돔 손맛입니다. 자, 오케이. 참돔입니다. 아, 오, 크다. 자, 참돔 한 수 더 했습니다. <laughs> 이제 수심층 알았으니까요. 이제 계속 한번 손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오케이, thank you.
손맛 보니까 너무 즐겁습니다. 입질, 입질. 와, 미치. 야, 맞다. 요것도 참돔이네요.
우와! 자, 아, 혼자 하는 거 힘드네. 참돔 한 수 더 했습니다. 야, 오. 지금 지렁이 2마리, 새우 3마리 남았어요. 지렁이 10,000원짜리 한 통 다 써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새우는 몇 마리인지 모르겠는데 다 썼습니다. <laughs> 오, 입질, 입질. <laughs> 왔어, 왔어. 우와. 오, 참돔. 야. 오. 자. 아. <laughs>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3.5m고요. 야, 야, 위턱에 살짝 걸렸네요. 위턱에 아주 살짝 걸렸네요. 으쌰. 미안해. 한 수 더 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아. <laughs> 오, 미쳤나봐. 찌 어디 갔어? 우와, 씨. 우와. 야, 미쳤나봐. 우야. 야, 씨. 이야, 야. 아, 팔 아파. 나도 팔 아파. 오케이. 와. 또 잡았습니다. 아, 이제 팔이 너무 아파서 낚시 못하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아까 뜰채질 하면서 쥐가 났어요. 오늘 선재레저 바다 낚시터에서 10시간 동안 낚시해봤습니다. 우선 3번 가두리 어집을 좀 노려봤고요. 큰 대물은 안 나왔고 동갈도똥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후 방류 이후에 앞치기로 참돔 손맛, 마리수 손맛 봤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였고요. 다음번에는 더 많은 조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